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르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요즘 제가 인슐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대부분의 환자분들한테 인슐린을 맞자고 권하면은 대부분 다 미루고 싶어 하세요. 다음에 맞으면 안 될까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한 번만 더 다음으로 미룰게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 인슐린 치료를 미루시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인슐린을 빨리 쓰시면 당뇨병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당뇨병의 관해편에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당뇨병 초기 때 빨리 인슐린을 쓰시면 남아있는 췌장세포 기능이 보존이 되면서 이 약을 끊어도 정상 혈당이 유지되는 당뇨병 관해까지 이룰 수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건 제 환자의 혈당인데요. 이분은 처음에 당화혈색소가 십일 퍼센트가 넘었죠. 근데 지금은 오 퍼센트로, 오 퍼센트대로 거의 정상혈당으로 유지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물론 이 환자는 약을 끊지 않고 당뇨약을 계속 쓰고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당뇨병이 없는 사람의 혈당 정도로 아주 정상으로 유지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당뇨병 초기 환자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당뇨병이 좀 오래되신 분들 있죠. 당뇨병 십 년 됐어요, 이십 년 됐어요 하시는 분들, 지금 먹는 약을 쓰고 있는데 더 이상 먹는 약이 듣지 않아서 지금 담당 선생님이 인슐린 이제 맞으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권유하셨을 때 대부분 다음에 맞으면 안 될까요? 다음에 맞으면 안 될까요? 하면서 미루시는데요. 미루시지 말고 빨리 쓰셔야 돼요. 빨리 쓰시면, 어, 인슐린을 다시 끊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빨리 쓰실수록 인슐린을 쓰다가 끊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그 이유도 앞에서랑 마찬가지로 빨리 혈당을 다시 떨어뜨려주면 다시 경구약제 정도로 혈당이 조절될 수 있는 정도로 상태로 좋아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본인의 췌장세포 기능이 인슐린을 빨리 쓰면은 빨리 좋아질 수 있거든요. 남아있는 세포들을 조금 안정화시키고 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담당 선생님이 인슐린 씁시다 하면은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고 빨리 쓰셔야 이거를 끊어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뒤로 미루시면 미루실수록 인슐린을 끊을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 없어져요. 그러니까 계속 평생 인슐린을 쓰고 싶다면 미루시, 미루시는 거죠. 내가 조금이라도 이 인슐린 쓰다가 끊고 싶다 하면은 미루시지 말고 빨리 쓰고 좋아지면은 끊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혈당이 높은 상태로 오래 둘수록 여러분의 몸이 상해요. 이제 빨리 인슐린을 쓴다는 것은 빨리 높아진 혈당을 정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인슐린을 떨어질 때까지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혈당이 높은 상태로 오래 놔두면은 이걸 우리가 당독성이라고 하는데요. glycotoxicity라고 하는데, 혈당이 높은 상태이면 이 자체가 염증 질환을 일으키고 염증성 물질을 많이 만들어내고 그리고 면역력을 약하게 해요. 그리고 이때 혈당이 높은 상태에 여기서 분비된 많은 염증 물질들이 여러분들의 혈관을 손상하게 하고요. 여러 장기들을 급격하게 노화시키는 거죠. 급격하게 여러 장기들을 손상시키는 게 혈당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래요. 그래서 혈당이 높은 상태로 오래 두시면 안 되고요. 혈당은 가능한 빨리 정상혈당 수준으로 낮춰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내가 먹는 약을 쓰고 하는데 안 돼서 선생님이 인슐린을 쓰자고 했을 때는 혈당이 높은 상태 때인데요. 그거를 빨리 무슨 방법을 쓰든 빨리 떨어뜨려 주셔야 되는데, 제가 삼 개월 뒤에 생각해 볼게요. 다음에 할게요. 이러면서 미루시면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몸이 상해요. 그래서 몸을 더 상하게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인슐린 쓰면 되잖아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방법을 빨리 받아들이셔가지고 혈당을 빨리 좋아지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혈관과 여러분들의 장기를 건강하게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인슐린을 미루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들으시다가 궁금한 거나 질문 없으세요?
네, 교수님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